구 쪽에 삼십사 번부터 보자. 자, 근데 이거 너네 숙제가 삼십일 페이지까지였잖아. 그지? 그래서 문제수로 따지면 이백칠 개인데 거기 이제 뭐 A 스텝이라 해가지고 A, A 단계 기본 트레이닝 이런 그냥 단순 계산 문제들 있잖아. 그런 게 이제 지금 첫 번째 단원 같은 경우에는 무려 칠십 개나 있어요. 그래서 사실상 이 문제가 이백 문제라고 해도 그렇게 막 이백 문제까지 많지는 않아. 느낌상 봤을 때. 그래서 단순 계산도 많고 하기 때문에 더더욱 안 됐을 때는 이거는 이해, 이해할 수가 없다는 거지. 자, 아무튼 구, 구 쪽에 봅시다. 자, 구 쪽에 이제 삼십사 번 요거 하나 볼 건데 얘는 뭐 O 아니면 X여가지고 틀린 사람들은 반대로만 바꾸면 되긴 하겠죠. 근데 이제 정확하게 이유를 알고 바꿔야 되니까. 자, 루트 사십구의 제곱근이 뿔마 칠이래. 일단 루트 사십구가 얼마야? 그거부터 생각해볼까? 칠이죠, 칠. 그럼 제곱을 해서 칠 된 숫자가 칠인가요? 아니죠. 제곱을 해서 칠 된 숫자 뭐 있죠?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칠 이런 거 있겠죠. 그렇죠? 그래서 얘는 뿔마 칠이 아니라 뿔마 루트 칠입니다. 그래서 그거 바꿔주시고, 자, 그 다음에 이제 다음 페이지 십일 쪽 넘겨보세요. 십일 쪽에 육십구 번 볼게요. 육십구 번. 자, 육십구 번도 마찬가지로 얘도 이제 뭐 왼쪽 아니면 오른쪽 둘 중에 하나긴 하겠죠. 그렇죠? 근데 얘도 이제 정확히 봅시다. 루트 이분의 일이 있지. 그 다음에 내가 이런 분수나 소수 나왔을 때는 다 루트 안으로 집어넣어라 했거든. 그래서 루트 이분의 일이 있고 이쪽에 그냥 이분의 일 있잖아. 그냥 이분의 일도 루트 안으로 집어넣어 볼게. 얘는 루트 안으로 들어가면 루트 얼마일까요? 얘가? 루트 사분의 일이거든 이렇게. 그러면 이분의 일이 크니 사분의 일이 크니? 당연히 이분의 일이 더 크겠죠. 그렇죠? 그래서 이제 왼쪽이 더 크다. 이렇게만 해주면 돼. 그렇죠? 자, 그 다음에 넘겨서 쭉 넘겨서 이제 저쪽 한번 볼게요. 팔십 번 쪽 한번 볼게요. 팔십 번, 팔십일 번, 팔십이 번 요런 쪽 한번 보겠습니다. 자, 얘네 세 개 다 이제 같은 비슷한 유형들이니까 여기서는 이제 하나만, 하나만 보고서 나머지 틀린 것들은 많이 여러분들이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팔십이 번 볼게요. 팔십이 번. 자, 팔십이 번 보시면 이런 말이 있어요. 제곱근 루트 육백이십오 라는 말이 있죠. 자, 루트 육백이십오를 먼저 볼게. 육백이십오가 누구의 제곱이죠, 얘가? 이십오의 제곱이거든. 그러면 얘는 결국에 다시 말해서 요거는 제곱근 이십오라는 소리예요, 얘가. 제곱근 이십오. 그래서 그 너희들이 A에다가 이십오를 쓰면 안 돼. A에다 이십오를 쓰면 안 되고 제곱근 이십오라는 소리는 얘는 결국 루트 이십오랑 똑같은 말이죠. 그렇죠? 그럼 요건 얼마일까? 루트 이십오면 오겠죠. 이게 A라는 소리야. A.
알겠죠? 이십오라 쓰시면 안 돼. 그 다음에 백의 제곱근. 제곱해서 백 되는 거 뭐 있죠? 십이 있고 마이너스 십이 있겠죠. 그렇죠? 그러면 이제 B는 둘 중에 하나일 것 같아. 십이거나 마이너스 십이거나 둘 중에 하나인데 A에서 B를 뺐을 때 가장 큰 값을 구할 거잖아. 그러면 얘는 오로 딱 고정되어 있고 B를 뺄 건데 십을 빼면 숫자가 작아지겠죠. 그래서 이제 마이너스 십을 딱 빼주면 답은 십오. 이렇게 쓰면 되겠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저 루트 육백이십오 조금만 조심하세요. 저거. 자, 그 다음에 또 많이 틀린 게 이제 팔십구 쪽, 팔, 아니 팔십구 번, 팔십구 번 많이 틀렸습니다. 다음 페이지에 있어요. 자, 요거는 우리 그 단답형 시험 볼 때도 정말 많이 틀렸어요. 팔십구 번은 이제 별표 하나 한번 좀 달아놓을게요. 자, 다음 수의 제곱근 중에 근호를 나타, 근호를 사용하지 않고 나타낼 수 있는 것을 모두 고르라 되어 있습니다. 그럼 얘는 잘 봐. 이렇게 풀면 틀려. 일 번. 이거지. 얘 얼마야? 루트 백사십사에는? 얘는 십이거든? 십이? 근데 너네가 이렇게 생각해서 틀린다고. 자, 봐봐. 어? 루트 백사십사가 십이로 나올 수 있네? 그럼 얘는 루트 안 쓰고 어, 쓸 수 있네? 라고 생각해서 틀려요. 근데 거기는 이제 문제 잘 보시면 다음 수의 제곱근이야. 다음 수의 제곱근. 제곱근에 동그라미 하나 치세요. 다음, 다음 수의 제곱근. 그래서 우리 방금 했던 것처럼 루트 육백이십오를 이십오로 꺼내는 거로 끝나는 게 아니라 다시 한번 여기다 루트를 씌웠잖아. 이십오에다가. 얘도 마찬가지야. 니네가 십이로 꺼냈지. 그치? 칠판 보세요. 꺼냈지. 그럼 여기다가 루트 십이 이렇게 한 번 더 해야 된다는 소리야. 그러면 루트 십이가 밖으로 나와요? 안 나와요? 밖으로 깔끔하게 나오지가 않죠. 그쵸? 그래서 요거는 틀린 겁니다. 이런 거 안 되고, 자, 두 번째도 보세요. 두 번째도 마찬가지야. 루트 마이너스 오 제곱이야. 얘는 밖으로 나오면 뭐니? 밖으로 나오면 뭐죠 이거? 제, 제곱 루트 없애고 안에 음수인 거 못 쓰니까 오 이렇게 쓰겠지, 그치? 근데 이제 얘도 보고서 어? 오로 나오네? 이거 되네? 가 아니라 가 아니라 여기다가 다시 한번 루트를 씌웠을 때 이게 루트 밖으로 나오냐야. 근데 이거 돼요, 안 돼요? 안 되죠, 이거. X. 삼 번 볼게. 삼 번은 루트 육백이십오분의 이백오십육이다. 아까 전에 이, 이백, 아, 육백이십오는 이십오라 했고 이백오십육은 누구의 제곱이죠? 얘는? 십육의 제곱이죠. 십육의 제곱입니다. 그러면 여기다가 다시 한번 루트를 씌워볼게. 이십오분의 십육에다가. 그럼 이거 밖으로 나오니? 나오죠. 오분의 사로. 이런 거 된다 소리야. 어, 요런 삼 번 같은 거 괜찮다. 사 번 볼까요? 사 번은 이 점 칠이고 그 위에 점 하나 딱 찍혀있죠. 걔는 순환소수입니다. 그거 이 점 칠이 아니라. 자, 얘는 이 점 칠 땡이니까 요거 바꾸는 거 기억나요? 요거 뒤에 한 자리에 있으니까 구고 이십칠에서 이 빼면 되지. 그럼 얘 얼마니? 구분의? 구분의 이십오죠. 구분의 이십오. 자, 요거 루트 한번 씌워보세요. 루트 씌우면 어떻게 되죠? 루트 씌우면 어떻게 돼요, 이거?
루트 구분의 이십오니까 얘는 삼분의 오로 나갈 수 있죠. 얘도 되고. 그 다음 마지막 오 번. 오 번은 십사 점 사인데 여기다가 루트 씌우면 되니 이거? 안 될걸? 어, 얘는 이제 루트 십사 점 사 해봤자 안 됩니다. 루트 일 점 사사는 얘는 일 점 이로 나올 수 있는데 십사 점 사는 못 나와요. 그래서 답은 삼 번, 사 번 이렇게 해주시면 돼. 어떤 느낌인지 알겠어? 그러니까 루트, 이 나와 있는 숫자가 루트 밖으로 나오니를 물어보는 게 아니라, 이거 물어보는 게 아니라 요 숫자에다가 다시 한번 루트를 씌웠을 때 루트가 나올지 안 나올지 그런 거를 판단을 해보시라는 소리입니다. 근데 그런 거는 이제 문제 잘 봐야겠죠. 어, 여러분들이 그 다음 수의 제곱근에다 내가 동그라미 치라고 했던 것도 그런 이유 때문에 쳤으니까 한번 잘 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구십육 번 볼까요? 바로 옆에 있어요. 구십육 번은. 자, 다음 중 계산 결과가 가장 작은 거죠. 이런 거 이제 틀릴 때, 이런 거는 이제 계산 틀린 거잖아요. 그치? 근데 이런 거 여러분들이 틀리실 때 이런 느낌을 가지면 안 돼요. 내가 계산 틀렸지. 어, 계산 틀렸으니까 다음에는 맞출 수 있겠지? 라고 생각하는데 계산 맨날 틀린 사람들 맨날 많이 틀리지 않아? 막 쫙 다 한 줄 막 틀리고 그러죠. 그거는 이유를 안 찾아봐서 그래요. 예를 들어서 일 더하기 이를 했어. 근데 사라고 썼어. 내가 무슨 계산 잘못한 거야? 더하기 잘못한 거죠. 그 다음에 일 더하기 이 곱하기 삼을 했어. 근데 내가 이거 구라고 썼어. 얘 뭐 잘못한 거야? 얘는? 앞에서부터 삼을 더, 삼이고 곱하기 삼 하면 안 되잖아요. 그치? 얘는 뒤에 곱하기 하고 앞에 더해줘야 되는 거잖아. 얘는 뭐 순서가 틀렸고, 그지? 그 다음에 뭐 이 빼기 일 빼기 영을 했는데 뭐 얘를 뭐 아무튼 뭐, 뭐 칠이라 썼다 하면 뭔가 뺄셈을 잘못했을 거고, 그치? 어, 해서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어디서 뭘 잘못했는지를 찾아야 돼요, 스스로. 어, 해서 이 풀 때 있잖아. 이 문제를 풀 때는 스스로 자신을 갖고 풀어. 난 이거 맞출 수 있다 하고서 이제 쭉 자신을 갖고 풀되, 다 풀고 이제 여러분들 오늘 채점했잖아, 그치? 채점하고 이제 틀린 거 볼 때는 내가 푼 것처럼 생각하지 말고 다른 사람이 푼 것처럼, 다른 삼자가, 다른 친구가 푼 것처럼 냉철하게 한번 들여다보세요. 내가 어느 과정에서 틀렸는지. 해서 정확하게 찾아야 돼요, 여러분들이. 더하기에서 틀렸는지, 빼기에서 틀렸는지, 순서에서 틀렸는지. 이거를 못 찾으면 계속 틀립니다. 계속 틀리니까 그런 것들 찾아보세요. 왜냐면 이 계산은 약간의 심리적인 요인도 있어요. 왜 그러냐면 여러분들이 계산을 많이 틀리잖아? 그러면 시험 때 계산을 많이 틀릴 확률이 높아질까 낮아질까? 당연히 높아지겠죠. 쭉쭉 올라가겠지, 계산 틀릴 확률이. 그치? 근데 그러다 보면 내가 계산을 잘 하는데도 어? 이거 이제 문제 풀다가 계산을 많이 틀리면 심리적으로 불안해. 어떻게 불안하냐면 어, 난 계산에서 많이 틀리네 하고 실제 시험을 볼 때 내가 계산해놓고도 이게 맞는지 틀린지 좀 뭐랄까 의심을 하게 돼요. 그래서 일 번, 이 번 같은 거 그냥 넘어가야 될 문제들 있잖아. 한 번에 쭉 풀고 넘어가야 되는 것들. 그런 것들조차도 내가 이거 잘 계산했나 하고서 막 몇 번을 이렇게 다시 막 검토를 해봅니다. 그러니까 검토를 해보는 게 나쁜 건 아닌데 그 검토하는 것 때문에 다른 어려운 문제를 못 푸니까, 손을 못 대니까 이제 그런 거에서 어, 악순환이 생긴다는 소리야. 뭔 얘기인지 알겠어? 그러면 당연히 시간도 오래 걸리고 당연히 이제 못 푸는 문제도 많아지고 오답도 많아지고 하겠죠. 하니까 계산은 무조건 맞춘다고 생각을 하고 일단 풀 때는 스스로를 믿고 푸시고 풀고 나서 채점을 할 때 어떻게 보라고? 다른 사람이 푼 것처럼, 다른 사람이 푼 것처럼 한번 냉철하게 들여다보세요. 알겠죠? 음. 그래서 구십육 번 다시 한번 그렇게 해보시면 될 것 같고, 자, 그 다음에 넘겨보세요. 넘겨서 이제 백구 번 하겠습니다. 자, 백구 번은 루트 구십 에이가 자연수가 되도록 하는 두 자리 자연수 a의 개수를 구할 겁니다. 그러면 일단 요 구십 있죠? 이 구십 먼저 소인수분해 좀 해보자. 얘는 이랑 사십오고 요거는 삼이랑 십오고 삼이랑 오겠죠, 이렇게. 그럼 얘는 이제 이가 하나 있고 삼이 두 개가 있고 오가 하나가 있고 뒤에 이제 a가 붙어 있고 루트가 딱 씌워져 있는 요런 형태가 되겠지. 그러면 이제 얘가 자연수가 돼야 되니까 루트 밖으로 나오려면 무조건 있어야 되는 게 있어요. A 자리에. 삼은 나올 수 있죠. 제곱이니까. 지금 없는 게 이랑 오가 없어. 이랑 오. 그래서 A 자리에 들어갈 수 있는 거는 일단은 이랑 오는 필요합니다. 이렇게. 어, 그럼 얘가 이제 십이니까 요거부터 되겠죠. 그렇죠? 자, 그리고 혹시 기억날지 모르겠는데 요거 이제 더 파이 키우려면 이렇게 하라 했습니다. 얘는 그대로 놔두고 뒤에다가 이의 제곱, 그 다음에 얘는 그대로 놔두고 삼의 제곱, 얘는 그대로 놔두고 사의 제곱, 이렇게. 다음 건 뭘까 그러면? 얘는 그대로 놔두고 얼마 제곱일까요? 오의 제곱이겠죠. 어, 그렇게 해가지고 숫자 키워나가라 했습니다. 자, 그러면 얘는 십이고 요거는 사십이죠. 그렇죠? 얘는 이제 구십이고, 그리고 요거까지 봤을 때는 백육십이니까 백육십은 안 되겠지. 그래서 답은 세 개밖에 안 되겠죠. 그렇죠? 십, 그 다음에 사십, 구십 이렇게 찾으면 돼요. 됐어요? 세 개 그렇게 찾으시고, 자, 그 다음에 또 많이 틀린 거는 조금 넘어가서 백삼십육 번? 얘는 대소관계 비교하는 건 아까 했으니까 이건 넘어갑시다. 대소관계는. 그리고 저기 백이십일 쪽 보세요. 이십일 쪽에 백사십이, 백사십삼, 백사십사 요거는 다 풀어줄게. 세 개는 만점 도전업. 어, 요거는 세 개 풀어드릴게요. 자, 일단 백사십이 번 비에이씨 이렇게 생겼대. 그 다음에 요거 에이 마이너스 비제곱이고, 그 다음에 빼기 a고 b 마이너스 씨제곱이고, 그리고 b고 루트 c 마이너스 a제곱이고.
자, 천천히 해볼게요. 천천히 해볼 테니까 한번 잘 따라 보세요. 제곱루트 없앴죠? 제곱루트 없앴어요. 그러면 남는 게 누구냐면 이게 남았어요. A 마이너스 B, 그치? 그러면 두 중에 누가 큰지 보자. A가 크니 B가 크니? A가 당연히 크죠, 그쵸? 그러면 큰 거에서 작은 걸 뺐으니까 얘는 양수일까요, 음수일까요? 요건 양수예요, 양수. 어, 양수면 그냥 그대로 쓰시면 돼요. 이렇게 앞에 C 하나 달고. 자, 두 번째 가겠습니다. 제곱루트 없애요. 남는 게 B 마이너스 C네? 어, 근데 이제 B가 크니 C가 크니 볼까? B, 둘 중에 누가 클까요? C가 더 크죠, 그쵸? 어, 그러면 작은 거에서 큰 걸 뺐네? 작은 거에서 큰 걸 뺐으면 뭘까요, 얘는? 음수겠네요, 음수. 그러면 얘는 그냥 못 써요. 이거는 마이너스를 달고 써야 돼, 이렇게. 근데 그거 상관없이 마이너스가 또 하나 있죠. 그래서 여기다가 마이너스를 한 번 더 붙여서 플러스 이렇게 바꿉니다. 마지막 하나 더 해볼게요. 제곱루트 없애. C 마이너스 A입니다. C가 크니 A가 크니? C가 크죠. 그럼 얘는 큰 거에서 작은 거 뺐으니까 양수죠. 그렇죠? 양수. 그러면 얘는 그냥 그대로 쓰면 되겠다. 이렇게 하고 나서 이제 요거 쭉 전개해야 돼. 자, 해봅시다. 씨에이, 씨비, 에이비, 에이씨, 비씨, 그 다음에 비에이 이렇게 쭉 다 쓰시고, 자, 씨에이가 있고 여기 에이씨도 있죠, 그쵸? 둘이 빼기 빼기니까 날라가고, 씨비가 있고 비씨가 있죠. 얘도 날라가고, 에이비가 있고 비에이가 있으니까 날라가네. 얘는 싹 다 없어지네요, 그쵸? 그럼 남는 거 누구 남겠어요? 영 남겠네요, 영. 어. 요거 여러분들이 이제 이 단원에서 요거 단원 할 때 조금 어려워했던 내용들이죠. 어, 이 안에 거가 양수인지 음수인지 판단해서 밖으로 내보내냐 남겨놓냐 뭐 이런 것들 할 때. 자, 요거 깔끔하게 정리해 놓으세요. 자, 백사십삼 번. 근호를 사용하지 않고 나타낼 수 있도록 하는 가장 작은 자연수 x의 값을 구할 거래요. 그러면 나와 있는 게 요거죠. 일단 분자부터 먼저 저거 소인수분해 먼저 합시다. 어, 얘 하, 하면 근데 얘는 십육 곱하기 육이잖아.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이게 밖으로 나갈 수 있어. 사 루트 육 이렇게 나갈 수 있고, 그 다음 밑에 봐봐. 밑에 x 몇 개 있니? x 세 개 있지 밑에. 그럼 두 개 나갈 수 있잖아 앞으로. 두 개 내보내. 아이고, 두 개 내보내면 이렇게 되겠지. 어, x 두 개 나가면. 그러면 이게 자연수가 돼야 된대. 이게 이렇게 자연수가 돼야 된대. x 얼마겠어? 육이죠. 육 쓰고 끝내면 되죠. 뭐 이렇게 쉬운 문제를.
오,
자, 백사십사 번.
이거 다 망쳤을 것 같은데. 맞춘 사람이 없나?
자, 요거를 만족시키는 n의 값 중에 가장 큰 값을 a, 가장 작은 값을 b라고 했을 때 루트 에이비씨 요거의 자연수가 되도록 하는 가장 작은 자연수 c를 구하랬습니다. 그러면 너희들이 뭐 해봐야 되냐면 당연히 제곱은 해봐야겠죠. n 만들어 놓고 이 점 이랑 오 점 칠 제곱해봐야 돼. 이 점 이는 내가 해줄게. 얘는 제곱하면 사 점 팔사야. 뒤에 오 점 칠 제곱해서 알려주세요. 얼마인지. 삼십이 점 사구래. 자, 삼십이 점 사구래.
난
그러면 이 앞에 여기 들어갈 수 있는 것 중에 시작이 오고 끝이 삼십이죠. 이렇게. 그러면 가장 큰 거에, 큰 게 삼십이, 가장 작은 게 이제 오입니다. 그랬을 때는 루트 오 더하기 삼십이 더하기 c, 이게 자연수가 되면 돼. 그럼 얘가 이제 삼십칠일 거 아니야? 어, 삼십칠보다 큰 자연수, 아니 큰 제곱수 중에 제일 가까운 거는 뭐가 있을까요? 제일 가까운 수 뭐 있죠? 사십구 있으니까 십이 쓰고 끝내면 되겠죠. 그래서 답은 십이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위에 백사십이만 어려웠고 사삼사삼 그렇게 어렵진 않았습니다. 자, 요거 정리하시고 이십사 쪽에 백오십구 번 연프에 이런 문제 많았고 연프에 이런 문제 싹 다 틀리신 분들 잘 보세요. 자, 무리수의 개수를 구하랬어요. 무리수가 뭐예요? 무리수가 뭔지부터 알아야 될 거 아니야. 그치? 유리수가 아닌 숫자예요. 결국에 쉽게 생각하면 이거야. 루트가 남아있는 숫자. 결국에 루트가 남아있는 것들은 이제 찾으라는 소리입니다. 루트 사십 나올 수 있어요? 못 나와요? 못 나오죠. 이런 거 무리수 맞아. 그 다음에 얘 한번 봐봐. 영 점 사 땡이잖아. 얘는 구분의 사로 바꿀 수 있죠. 얘는 삼분의 일로 나오니까 땡. 십육분의 일도 나올 수 있죠. 땡. 얘는 루트도 없죠. 땡. 그 다음에 얘 보세요. 오 플러스 루트 삼인데 얘는 루트 삼이 해결이 안 되죠. 그렇죠? 하니까 요거는 무리수 맞고 여기 뒤에는 플러스로 바뀌죠. 이게 제곱하니까. 그리고 루트가 사라지니까 어, 없어지니까 얘는 땡이겠죠. 그렇죠? 그래서 답은 루트 사십, 그 다음에 오 플러스 루트 삼 이렇게 쓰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십오 쪽에 백칠십 번. 백칠십 번. 자, 이 문제 틀렸다. 눈을 크게 안 뜬 거예요. 이 문제는 눈이 있냐 없냐 문제죠. 자, 백칠십 번. 루트 A가 칠 점 오오육이래. 눈을 크게 뜨고 보세요. A 얼마일까? 오십, 칠 점, 오십칠 점 일이고, 그 다음에 루트 B, 루트 B가 칠 점 사삼육이래. 또 눈을 크게 뜨고 한번 보세요. 얼마일까요? 오십오 점 삼이겠죠. 오십오 점 삼. 그러면 얘네 둘이 더하면 이제 저길 거 아니야? 얼마니 이게? 백십이 점 사? 백십이 점 사? 그리고 반 나누로 했죠? 반 나누면 얼마죠 얘가? 오십육 점인가요? 어, 루트 오십육 점 이 찾아보세요. 칠 점 사 구 얼마예요? 칠 점 사구 칠, 어, 사구칠이죠. 칠 점 사구칠. 눈 크게 뜨고 보세요. 자, 넘기세요. 넘겨서 백팔십삼 번 봅시다. 일팔삼 번. 수직선에서 루트 오십 빼기 삼이 있는 구간을 구하라 했습니다. 자, 루트 오십이 대략 얼마죠? 루트 오십 대략 얼마? 칠 점 얼마죠? 여기서 삼을 빼면 사 점 얼마. 사 점 얼마는 C죠, C. 그렇게 구간 찾으시면 되고, 그 다음에 어, 안 푸신 분도 있어요, 이 문제. 그 다음에 백구십삼 번은 얘는 얘도 마찬가지죠. 아까 했던 것처럼 눈이 있니 없니 이 문제고요. 그 다음에 넘기셔서 백구십구 번 보겠습니다. 백구십구 번. 자, 백구십구 번은 옳은 거 찾으라 했어요. 자, 루, 마이너스 루트 이가 대략 얼마죠, 얘가? 마이너스 루트 이가?
일, 마이너스 일 점 사일사.
마이너스 일 점 얼마고 얘는 일 점 얼마죠, 이렇게. 그럼 요 사이에 정수 이제 뭐 들어가 있냐면 마이너스 일, 영, 일 세 개 들어가 있겠죠. 정수는 일 번은 땡이겠네요, 그러면. 자, 이 번 무리수 겁나 많다. 맞죠? 무리수 엄청 많습니다. 삼 번 무리수의 개수 오이다. 아니죠. 무리수도 엄청 많아요, 얘도. 어, 그 다음에 사 번 실수의 개수는 유한개이다. 아니야. 실수 무한이야, 무한. 어, 정수, 아, 정수는 아까 개수가 정해져 있었잖아. 근데 유리수, 무리수, 실수 다 무한개예요. 엄청 많아요. 자, 그리고 오 번 루트 오 마이너스 이는 부등식을 만족시킨다. 루트 오 마이너스 이 한번 볼게요. 얘가 대략 얼마?
이 점
이 점 얼마죠? 그렇죠? 거기서 이를 빼면 얼마죠?
영 점.
영 점 얼마인데 이 구간 안에 영 점 얼마 들어가 있죠. 그러면 부등식 만족하는 거 맞아요. 어, 그래서 답은 이 번하고 오 번 이렇게 찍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 번, 오 번. 자, 그 다음에 이제 삼십일 쪽에 마지막 세 문제 다 풀어드릴게요. 이백오 번, 육 번, 칠 번 세 개 다 풀어드리겠습니다. 어디서들 다 많이 봤던 문제죠, 얘는. 자, 이백오 번. x가 두 자리 자연수입니다. 두 자리 자연수. 한 자리 안 돼. 루트 x랑 루트 이엑스가 모두 무리수가 돼야 된대요. 무리수. 그럼 얘들아, 이 루트 밖으로 꺼내져서 나오는 게 많을까? 아니면 루트 안에서 짱 박혀 있는 게 많을까?
안에서.
당연히 안에 있는 게 훨씬 많겠죠. 루트 일부터 루트 백까지만 생각해봐. 밖으로 나오는 게 열 개밖에 없잖아. 일, 사, 구 이런 거. 나머지는 다 안에 들어가 있을 거 아니야. 그러면 너네가 이거 찾을 때 무리수 되는 걸 찾으면 너무 많아. 그렇잖아. 해서 얘를 어떻게 찾을 거냐면 이렇게 한번 해볼 거예요. 자, 보세요. 일단 쓰지 말고 내가 하는 거 보세요. 얘네 둘 다 무리수가 돼야 되지. 둘 다 무리수야. 그러면 얘도 유리수고 얘도 유리수인 거 어때? 그런 거 이제 이 문제에서 찾, 찾으면 안 되죠. 그쵸? 제외해야 돼. 자, 그 다음에 이거 뭐 유리수고 무리수인 것도 제외해야 돼. 그리고 무리수인 거 유리수인 거 이런 거 제외해야 돼. 그래서 내가 지금부터 뭐 찾아볼 거냐면 안 되는 거 찾아볼게요. 이 문제에서 안 되는 것들을 한번 찾아보고 그리고 나서 전체에서 빼면 되는 거니까 그렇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일단 왼쪽부터 갑니다. 왼쪽이 유리수 되는 거 찾아볼게요. 왼쪽이 유리수 되는 거. 일 있겠죠? 사도 있고 구도 있고 이런 거 있겠죠? 근데 어차피 두 자리니까 그런 것들은 안 되고 어디부터 시작할까요? 십육부터 시작할게요. 십육, 이십오, 삼십육, 사십구, 육십사, 팔십일까지는 되겠죠. 그렇죠? 어, 얘네들은 다 유리수가 됩니다. 유리수. 그 다음에 이쪽 봐봐. 오른쪽. 자, 오른쪽은 일단 뭐가 필요하냐면 이가 하나 필요하죠. 이가 있어야지 유리수로 나올 거 아니야. 그치? 이가 하나 필요하고 그리고 나서 이제 요거 숫자 키우려면 아까도 했다. 숫자 키우려면 어떻게 한다고? 여기다가 이의 제곱 곱하고 여기다가 삼의 제곱 곱하고 여기다가 사의 제곱 곱하고 오의 제곱 곱하고 이렇게 해서 늘려가라 했죠. 그쵸? 어, 이렇게 해서 한번 늘려보겠습니다. 되는지. 자, 이에다가 이의 제곱 곱하면 얼마죠?
이에다 사 곱하니까 팔 안 되죠, 그쵸? 한 자리니까 안 되고. 얘는 될까요? 이, 구, 십팔이니까 되죠. 얘는 이에다가 십육이니까 삼십이고, 얘는 이에다 오십이, 이십이, 이십오니까 오십 되고, 삼십육에다 이니까 칠십이 되고, 사십구에다 이니까 까지 딱 되겠지, 그치? 그러고 넘어가면 다음 건 숫자가 커질 거 아니야. 어. 해서 내가 왼쪽에서 몇 개 찾았냐면 여섯 개 찾았죠. 왼쪽에서. 오른쪽에서 몇 개 찾았어요? 오른쪽에서 다섯 개 찾았죠. 내가 총 찾은 거 몇 개야? 그럼 합치면 지금 둘이 합치면 열한 개거든. 열한 개. 근데 얘들아, 이 열한 개가 이 문제에서 원하는 거야? 아니면 이 문제에서 찾으면 안 되는 거야? 찾으면 안 되는 거지, 그치? 근데 그걸 내가 찾은 거잖아, 그치? 자, 다시 문제로 돌아가 볼게요. X가 두 자리 자연수입니다. 두 자리 자연수는 십부터 구십구야. 몇 개? 십부터 구십구 몇 개?
팔십구.
구십 개. 구십 개. 빼서 하나 더 하면 돼요. 구십 개. 중에서 열한 개가 지금 되는 거야, 안 되는 거야? 안 되는 거지. 어떻게 할까, 둘이? 빼면 되지. 빼면 답은 일흔아홉 개. 이렇게 구하시면 돼요. 일흔아홉 개. 그래서 답이 이 번이고, 너네 이런 문제 풀 때 무조건 아마 문제가 무리수 되는 거 찾아봐 이렇게 할 거야. 근데 무리수 되는 건 너무 많다고. 그렇게 찾지 말고 유리수 되는 걸 찾아가지고 빼세요. 그게 훨씬 좋으니까. 아시겠죠? 자, 요거 정리해 놓으세요. 자, 이백육 번 정사각형이래. 한 변의 길이가 일인 정사각형. 그 다음에 점 P가 요거래. 삼 마이너스 루트 이. 에이씨랑 에이큐랑 똑같고 비디랑 비피랑 똑같을 때 Q에 대응한 숫자 여기 요 자리 찾으라 했어요. 자, 찾, 찾으러 한번 가봅시다. 일단 그럼 너네가 찾아야 될 건 뭐냐면 이거 있지? 요렇게 대각선. 이 대각선 길이 얼마인지 찾아야 돼. 요건 찾아봐. 얼마니?
루트 이.
루트 이야. 여기다 루트 이 써놓고 이렇게. 그러면 이 자리 있죠? 이 자리 P. 이 자리는 삼에서 루트 이만큼 왼쪽으로 간 거야. 그치? 그러면 어디가 삼일까? 어디가 삼일까? 여기가 삼일까? 아니야. 여기가 삼이야. 여기가. 이 자리야. 삼. 자, 그리고 약간의 머리를 써야 돼요. 자, 여기가 삼이죠? 그럼 여기는 이제 얼마냐? 여기는 이제 이인 거예요. 여기는. 왜? 한 변의 길이가 일이니까. 그래서 하나를 빼준 거지, 이렇게. 하고 나서 요 자리는 이에서 요 루트 이만큼 더 오른쪽으로 다시 간 거니까 여기의 좌표는 이 플러스 루트 이라고 쓰시면 되겠습니다. 이 플러스 루트 이. 우리 개념 원리에 개념 원리 이 요 단원 할 때 그 서술형 마지막 문제에 있었어요. 요거. 자, 요거 찾아보세요. 아, 요거 정리하세요. 자, 이런 문제는 사실 쉬운데 풀어보면 그렇게 별거 아닌데 안 읽어봐요, 문제를. 왜? 네 줄 넘어가니까. 네 줄 넘어가면 안 읽어. 내가 풀 문제가 아니다 이러면서. 자, 천천히 읽어보세요. 한 눈금의 길이가 일이고 별 내용 없죠. 모눈종이 위에다 삼각형 그렸대. 그 다음에 에이비랑 피비가 되도록 P를 정했대. 그러니까 요만큼에서 컴퍼스 돌렸다는 소리야. 어, 돌렸고 점 P에 대응한 숫자 A일 때 A랑 마이너스 이 사이에 있는 숫자를 찾으래요. 별거 아니라니까 진짜. 자, 그러면 너희, 너희들이 이거 먼저 구해볼 거야. 이거.
자, 요게 세 칸이고 두 칸이죠. 그쵸? 세 칸, 두 칸. 세 칸, 두 칸이니까 삼의 제곱하고 이의 제곱을 더해서 딱 루트를 씌우겠지? 그지? 자, 얘 하면 구, 사니까 얼마냐, 이게? 루트 십삼이야. 요 자리가 루트 십삼. 그러면 저기 있죠? 여기, 요 자리, 요 자리. 여기가 어디냐면 영에서 루트 십삼만큼 왼쪽으로 갔으니까 마이너스 루트 십삼이 됩니다. 어, 마이너스 루트 십삼. 근데 이게 A죠. 이게 A야. 마침 또 숫자가 나와 있네. 그쵸? 마침 숫자가 나와 있어요. 그럼 여러분들이 찾을 건 뭐냐면 마이너스 삼 점 육공육 하고 마이너스 이 사이에 있는 숫자를 찾으면 돼요. 그거 한번 찾으러 가봅시다. 첫 번째 이거 볼게요. 마이너스 루트 십. 마이너스 루트 십 어때요? 제, 제 대략 얼마죠? 마이너스
삼 점.
삼 점 얼마죠? 삼 점 얼마인데 마이, 어, 루트 구보다 살짝 크니까 어, 삼 점 육보다는 좀 작겠죠. 그렇죠? 그래서 얘도 맞습니다. 요거 맞고, 두 번째 요거 볼까요? 얘는 요거 세 배 해가지고 이제 이만 더하면 되겠죠. 그렇죠? 자, 저거 세 배 하면 얼마? 세 배 하면 얼마지?
마이너스 십이.
삼 점 육 세 배 하면 얼마예요? 두 배 하면 칠 점 이구, 십 점 팔, 십 점 팔, 십 점 팔일팔 뭐 이렇게 되겠다. 십 점 팔일팔 마이너스 마이너스 에다가 이제 이를 더할 거래. 마이너스 팔 점 팔일팔인데 택도 없죠. 어, 얘는 땡이고. 그 다음에 삼 번 마이너스 이분의 구, 마이너스 이분의 구면 마이너스 사 점 오죠. 어, 얘도 택도 없습니다. 땡. 그 다음에 사 번 리을 A 더하기 영 점 오, 여기다가 여기다가 영 점 오 더하는 거예요. 그러면 마이너스 삼 점 일공육이죠. 그렇죠? 삼 점 일공육. 얘는 괜찮습니다. 요거 됐고. 미음 얘를 삼으로 나눠서 일을 더할 거래. 자, 이거 삼으로 나누면 마이너스 일 점 이영이거든. 삼으로 나누면 여기다 일 더하면 얼마일까? 마이너스 영 점 얼마 이렇게 돼요. 영 점 얼마. 그럼 얘도 안 되겠죠. 마지막 비읍은 얘에서 이를 빼고 반으로 나누는 거죠. 어, 반으로, 반으로 나누시면 됩니다. 근데 이를 빼면 마이너스 오 점 육공육이고 이거를 반으로 나누시면 마이너스 이 점 팔공삼 어, 이렇게 돼요. 그러면 요, 요 범위 안에 들어가죠. 그래서 얘도 맞다. 이렇게 해주시면 돼. 됐죠? 그래서 여러분들 요것만 찾으면 된다니까. 요것만. 어, 딱 요것만 찾으면 됩니다. 답은 기역하고 어, 리을하고 비읍 이렇게 세 개입니다.